곁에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어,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대학 입학을 해야 되는 그런 고삼 학생들의 이야기인데, 음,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어, 자폐 때문에 다른 학생들에게 따돌림을 당하던 그런 학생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 학년 때부터 그런데 아무도 그를 친구해 주려고 하지 않은 그 자폐였던 그 학생에게 어떤 조시성을 가진 그런 그 반의 학생이 그 자폐인 학생을 섬기고 친구가 되어주고 도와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둘이 좋은 우정을 쌓아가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같은 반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 년 내내 이 조씨라는 학생은 그 친구, 자폐로 힘들어하는 그 친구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서 그를 도와주었고, 그래서 삼 학년 졸업할 때 그 자폐를 앓던 그 학생이 대학에 진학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그를 도왔던 다른 그 학생도 한양대학교 수시전형에 입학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입학 사정관들이 그 고등학교에 전화를 했다는 것이죠. 아, 정말로 이 학생이 그렇게 삼 년 동안 열심히 그 학생을 도와주었냐고. 그렇게 묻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고등학교 삼 학년 선생님께서 그렇게 대답했다는 것이죠. 제가 그동안 많은 학생들을 가르쳐왔지만 이 학생처럼 사랑과 인품이 뛰어난 학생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의 학생 기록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놀림의 대상이던 자폐 성향의 친구를 삼 년간 지켜주고 돕는 역할을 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우리 인생도 뭔가 의욕 있게 하려고 하는 순간이 있는가 반면에 때로는 무기력하게 그 어떤 것도 하고 싶지 않고 힘들어하는, 마치 자폐를 앓는 그런 학생처럼 살아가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더라도 외롭거나 힘들지 않은 것은, 또 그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야 하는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시고 아무도 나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 상황에서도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기꺼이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 인생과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길 원하십니다. 구약과 신약의 많은 역사 가운데 하나님 우리 인생이 참으로 연약하고 죄가 많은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참으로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사시대는 암흑의 역사였습니다. 이방민족의 침입을 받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살려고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척하다가 다시 그 어려움이 지나가면, 그 어려움을 모면하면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세상으로 돌아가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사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삼손이나 기드온 이런 분들이 다 사사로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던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오늘 저는 강림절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에게 한 사람의 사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며 그 사사의 삶을 통하여 그의 인생을 통하여 오늘 이 강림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을 나누고 싶습니다. 암몬 족속이 그 자손들과 싸워야 되는 대치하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부르셨는데 입다라는 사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옷을 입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 입다, 여러분 외우기가 쉬우실 것입니다. 근데 이 입다는 그 출생이 불행했습니다. 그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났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아무도 환영하지 않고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인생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많은 그 입다의 인생을 하나님은 사용하셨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사용하십니다. 암몬 족속과 싸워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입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입다가 전쟁에 나가면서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하게 됩니다. 제가 만약에 전쟁에서 승리해서 돌아오게 되면은 가장 먼저 그때 나를 가장 내 집 앞에서 환영하는 사람을 제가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라고 서원을 합니다. 약속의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승리하였습니다. 그가 돌아왔습니다. 집 앞에 돌아왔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 집 앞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딸이 거기에서 속옷치며 자신을 환영하고 있었습니다.
입다는 순간 참담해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가장 먼저 환영하는 사람을 번제로 드리겠다라고 서원하고 약속했는데 그것이 바로 자기의 딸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가슴을 치며 통곡합니다. 너가 나를 괴롭게 하는도다 하며 그 딸을 보며 울부짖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서원한 그 약속을 그는 지켜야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입다의 서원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입다의 서원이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 전쟁에서 승리하면 정말 어떤 것이라도 드리겠다라는 서원, 어떻게 보면 참 귀한 서원 같지만 그러나 이 입다의 서원에는 불신앙이 있었습니다. 그의 서원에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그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전쟁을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가야 하는데 그는 아직 그 부분이 미더워서 그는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며 그 서원을 담보로 해서 전쟁의 승리를 하나님께 요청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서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서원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입다는 서원할 때 자신만 생각하는 그런 이기심의 노예가 되고 말았습니다. 구약의 학자들은 입다가 서원할 때 집 앞에서 자기를 환영하는 존재가 사람이 아니라 동물일 것이다. 그래서 입다가 그런 서원을 했다라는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서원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아싸르란 단어인데 이것은 묵다라는 뜻입니다. 서원이라는 것은 자신의 마음을 묶고 자신의 모든 것들, 기득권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드리는 사람만이 서원을 할 수 있는데 그는 자신이 아니라 타인의 희생을 담보로 해서 서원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셋째로 입다는 서원할 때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값싸게 바꾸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그에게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방심했습니다. 그가 교만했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속임에 속아 넘어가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러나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아니하는 영적인 세력이 우리의 발목을 끊임없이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도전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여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전히 인본주의 같은 생각으로 하나님 중심이지 못하고 나 중심이도록 만드는 그런 영적인 사단의 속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할수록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할수록 더욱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의 시선이 언제나 주님께 고정돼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사십 일간 금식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십 일의 금식을 하는 예수님께 다가와서 예수님을 유혹하였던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세 가지 시험을 예수님에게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그 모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믿음으로 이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때 우리는 그때에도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는 모든 사단의 궤계를 물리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입다는 그것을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딸을 번제로 드려야 되는 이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이 강림절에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 입다의 딸의 반응입니다. 입다의 딸은 자신이 번제로 드려져야 되는 상황에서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실언하고 잘못된 서원을 하였던 아버지를 원망하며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항변하지 않습니다. 입다의 딸의 반응을 보십시오. 아버지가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행하십시오. 제가 바쳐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다에게 무슨 잘못이 있었습니까? 입다의 딸에게 무슨 허물이 있었습니까? 무슨 과오가 있었습니까? 그러나 입다의 딸은 그 아버지가 하나님께 서원한 그 약속을 소중히 여기며 그것이 지켜지도록 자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입다의 딸이 입다에게 자신에게 얼마간의 시간을 달라고 합니다. 통곡을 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기꺼이 자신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입다의 딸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 강림절에 오늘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실언, 우리의 잘못된 행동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모든 죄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다. 아버지의 모든 잘못, 그 허물을 감싸 안고 하나님께 드려지려고 했던 입다의 딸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죄를 뒤집어 쓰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이 생각이 납니다.
이 차 대전 때 태국에 가면 콰이강의 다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영화로도 상영이 되었는데 그때 영국 군인들이 일본 군인들에게 포로로 잡혀 있었습니다. 근데 저 다리를 놓을 때 아주 중요한 그런 기구가 도난이 되어서 없어졌습니다. 일본 군인들이 영국 이 포로된 사람들, 군인들을 다 잡아다가 너희 중에 이것을 훔쳐간 사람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빨리 이야기하지 않으면 다 죽이겠다라고 합니다. 총을 한 방 쏘면서 모두 죽이겠다고 총을 겨누는 그 순간 영국 군인 가운데 누군가 한 사람이 자신의 손을 듭니다. 제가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훔쳤습니다. 일본 군인들이 그를 난사했습니다. 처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잊어버렸다고 하는 그 장비가 얼마 후에 일본군의 창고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일본군이 창고에 두고 그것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 군인은 무엇이죠? 그는 왜 손을 들었죠? 그는 왜 죽음을 당했던 것입니까? 그의 죽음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모든 동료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자신만이라도 희생하면서 자신의 동료들을 살려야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그가 자청하여 죽음을 당했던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는 이 강림절 기간에 오늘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아무 죄가 없으신 깨끗인, 깨끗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주님께서 그 깨끗한 피를 흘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가슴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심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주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을 기다리는 강림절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로 실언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입다처럼 잘못된 서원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본의 아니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아픔을 주기도 합니다. 때론 우리가 쥐고 있던 정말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악, 우리의 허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짐을 대신 져주시고 모든 연약함을 대신 감당하시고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 오늘 우리 인생의 예수님이 소망인 것은 오늘 우리의 모든 죄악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 인생의 소망이 되는 것은 그 주님이 지금도 오늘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우리 긍휼한 눈으로 바라보시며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강림절 주님을 기다리는 이 시기에 입다의 딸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잊혀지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간절히 소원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제 인생의 소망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잊지 못합니다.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이 강림절 기간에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